머리가 좀 눌린 것 같네. 눌렸네. 음, 그러네. 아, 여기 예쁘다. 연어를 만났다. 수국인가 봐.
어, 수국이야?
응.
홍채 뭐 사갈 거 있으면 사갈까?
응? 아, 다른 게 엄청 많다. 딱 예쁘네.
여기 예뻐.
이게 덕수궁 돌담길 아니야?
가자.
맞네. 여기, 야, 한 바퀴 돌자.
어.
야. 가자. 길 어디야?
이거 안 찍어?
찍을 건데.
음, 음버거야? 음?
금방아.
음. 음, 잘생겼어? 생겼어. 내가 잘라줘야겠다.
면허가 자르면 면허랑 똑같이 되잖아. 개구리 발톱처럼.
어, 얘 누구야? 그, 장비새우.
뭐야, 완전 귀엽네.
빨대까지 주셔.
음. 옆에 금전에서
우리의 두 번째 숙소 노보텔 Let's go. 아, 공사해가지고
노보텔이 꼬리야. 용의 꼬리. 아, 용의 머리인가? 아, 머리겠다.
버리지 않을까?
어, 이랜. 이렇게?
유튜버잖아. 응. 짜란. 일단 이거. 어, 젓가락 세트인가 봐. 짜란. 헉, 너무 귀여운데? 그치? 너무 귀엽다. 티, 티스푼이에요. 너무 귀엽죠? 걸칠 수 있나 봐요. 팔이 이렇게 돼 있어요. 세상인 거 아니야? 짜란. 여기다 이렇게 딱 거는 건가 봐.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다른 느낌이야. 다른 느낌 고양이네. 다른 느낌의 고양이입니다. 제 눈을 감고 있네요. 음. 커플로 해줬나봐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이거랑 이거 이렇게 세상에나 이렇게 사줬어요. 진짜 귀엽다. 이거랑 고양이 세트입니다. 잘 쓸게요. 너무 고마워요.
네?
잘 모르겠어.
이, 엄마 있었어?
없었어.
아, 헤어지는 게 무서워서?
응.
선크림부터 바르는 거야?
응.
선크림 바르고 두드리기 있는 거야?
응.
어, 부딪힐 뻔. 선생님!
열심히 찍고 있군요.
응. 만났지.
그러니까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원래 오늘 뭐 일정 없었어?
어제 아 어제 그 다른 선생님 전 같이 일했던 선생님 그 블로그 다 요즘에 다 블로그를 하셔가지고 오늘 나도 너무 즐거워.
어, 어.
어찌됐건 우리 언니도 결혼하는데 와 돈 너무 많고 아 진짜 확실히 양가 부모님들이.
와, 핸드폰 진짜 뜨겁다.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핸드폰도 진짜 뜨겁네요. 구름은 예쁜데 너무 뜨겁다. 연아 씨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몇 깎아야겠네요. 진짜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안녕 서울. 광주로 가겠어요.
마포대교.
반포대교 아니었어?
마, 마포 여기.
마포대교야? 마포대교를 지나갑니다. 무섭습니다. 차가 너무 많아요. 와, 우리 나중에 한강공원에서 라면 꼭 끓여 먹어봅시다.
오케이.
아직, 아직 시도하지 못했어. 그치?
넵.
아주 괴물 나오기 딱 좋은 날씨네요. 한강 윤슬이 반짝반짝합니다. 이거 우리 면호씨가 절 위해서 사온 에그타르트랍니다. 맛있다고 사왔대요. 정말 귀엽죠? 이 병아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응.
저를 위해서 면호씨가 노래도 꺼줬어요.
잠시 후 고속도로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에그타르트를 이 네 개짜리는 누님 거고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어, 우리 저번에 왔던, 너 왔던?
오보타르트?
친구랑 하나씩 먹었어, 그거?
어,
네 개밖에 없어? 그건?
네.
어? 맛이 다르네?
어, 아니, 두 개는 다른 거 시켰어.
어.
여러 개 먹어보게. 어차피 질리잖아.
난 이게 제일 궁금해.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근데 좀 흔들려 있네. 응.
응. 예쁘게, 에이, 끈적거려. 이건 뭐야? 시나몬 가루야?
어, 시나몬 이렇게 뿌려서 먹는 거라고?
여기에다가?
어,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소분돼 있잖아.
음.
좋지.
응. 나 일단 이거 먹어볼래. 음.
처음 먹었을 때 되게 맛있어. 따야
음.
맛있어?
음.
끝나 주면 될 것 같아?
음.
오케이.
완전 빵이 맛있다. 오케이.
잠시 후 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안녕.
삼백 미터 앞에 사고.